엄마 웃지 마세요.
내가 세상에
가르기 숟가락은 뭐에 쓰는 거예요? 숟가락은 <laughs> 어디 쓰는 거예요?
내 땅, 내 거. 아무도 먹지 마시오. 시간 너무 뜨린 사람 지는 거.
오! 숟가락 쓴다!
이야.
우와, 최고!
박수 친대, 박수 친대.
오, 박수.
아니야, 그러지 마. 왼손도 베린다고. 왼손 좀 살아있네.
우와. 오?
카메라 켜니까 더 열심히 먹는 척하는 것 같은 느낌인데 지금.
들고 봐. 어?
이제 와서 엄마 줄 거야?
아빠 주세요. 아. 아빠 다니 주세요. 아. 아빠 주세요.
숟가락만 줄 거야? 숟가락만 줄 거야?
<laughs> 숟가락은 괜찮아.
자, 자, 엄마 도와줄게. 아.
우와. 너무 잘 먹어. 가라 머리 누가 깎아줬어요, 앞머리?
엄마가 아니라 아빠.
아빠가 수리해줬지. <laughs> 여기는 엄마, 여기는 아빠.
꼭 그렇게 또 선을 나눠요.
<laughs> 어, 귀여워.